여러분, 제가 옛날부터 홈케어를 계속 해왔지만 그래도 요즘처럼 열심히 하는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홈케어 하는 것들 좀 소개해드리려고요. 일단은 뷰티 디바이스예요. 요즘 제일 많이 쓰는 세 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최근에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메디큐브 하이포커스 플러스? 일단 얘는 되게 예뻐요. 딸기 우유색? 제일 고민이 엄청 처져요, 얼굴이. 여기 심부볼 이쪽이 되게 발달한 스타일이거든요. 얼굴이 흘러내린다는 뜻이죠. 이게 효과가 너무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샀어요. 처음에 완전 기대에 부풀어가지고 썼죠. 근데 솔직히 저는 효과를 모르겠더라고요. 다들 효과 있다니까. 계속 쓰다 보면은 이 효과가 누적돼서 나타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라인 관리해주고 싶을 때 얘를 사용하거든요. 얘는 좀 장점이 뭐냐면 일단 이쁜 거랑 조작도 되게 간편한데 여기 샷 버튼 하나 있어요. 이걸 누르면 되는데 빨라서 좋더라고요. 샷 조사하는 게 빨라서. 저같이 성질 급한 사람한테는 그 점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일단 사실 효과는 모르겠다. 그다음에 이런 라인 관리 말고 피부 관리를 좀 해주고 싶다. 요거를 씁니다. 톰 더 글로우. 얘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진짜 너무 심플해. 얘는 이 전용 제품이 있어요. 이것도 되게 예쁘게 생겼죠. 디자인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더글로우 앰플이라고 하는데 하늘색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는 이런 투명한 겔 타입인데 spicule 같은 게 있나? 쓰면은 살짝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거든요. 유효 성분이 더 잘 침투하라고 그렇게 만들었겠죠? 근데 제가 보통 이거를 쓸 때는 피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다, 진정시켜주고 싶다 할 때 이거를 쓰는 거여가지고 예민한 것 같다 할 때는 얘를 안 쓰고, 제가 워낙에 제품들을 많이 써가지고 겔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골라서 씁니다. 얘는 이거 메디큐브 전용 겔이거든요. PDRN 부스터 젤? 근데 엄청 크죠? 대용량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물방울 리프팅, LDM 같은 효과잖아요. 좀 진정에 효과가 있다 그러고 무엇보다 좀 광채 그런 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단점이
톰 더 글로우입니다. 포커스 모드를 시작합니다. 오른볼 아래에서 위로 3분간 롤링해주세요. 이너 모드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케어를 다시 시작. 텐션 모드를 시작합니다.
제가 뭐 말할지 아시겠나요, 여러분? 너무 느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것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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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지금 이 진동 오는 거대로 제가 소리를 낸 거거든요. 너무 느려. 답답해. 피부과 가서 LDM 관리해줄 때도 엄청 천천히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천천히 해야 되는데 나는 그 천천히가 너무 안 돼가지고 조금 속이 답답하다. 그래갖고 나도 모르게 막 얘를 막 이렇게 돌리고 있어. 근데 얘는 천천히 해줘야 된다는 거. 다음으로는 홈케어 디바이스의 끝판왕이라고 하는 보탬큐브. 엄청 커가지고 얘를 위한 트롤리도 이렇게 놓고 여기 아예 얘의 존이에요. 보템큐브는 고주파죠, 고주파. 저는 사실 얼굴 살이 많은 편이라서 저런 하이프 초음파 기계가 맞는 얼굴이라고 생각하는데 얼굴 살 없고 이렇게 꺼진 분들은 고주파가 좋다고 하죠. 얼굴에도 쓰지만 요즘에 바디 하려고 얘를 많이 써요. 제가 얘를 거의 안 썼거든요. 왜냐면 너무 오래 걸려. 저 이거 한 번 하면은 두세 시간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막 날 잡고 얼굴부터 데콜테 부분, 팔뚝, 그다음에 배, 종아리, 허벅지까지 다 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잘 안 했었는데 요즘 필 받아가지고 또 요즘 제일 열심히 쓰고 있어요. 슬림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찮고 오래 걸리고 하지만 효과는 좋다고 유명한 제품. 고주파 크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다 하다 보니까 얘를 되게 빨리 쓰는 거예요. 펌프 타입인데 어느 정도 쓰다 보니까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막 바르고 이렇게 불편하게 쓰고 있는데 아 이거 못 쓰겠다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이제 금방 쓰잖아요. 가격은 싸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쿠팡에서 이거 샀어요. 대용량 고주파 크림. 스파츌라로 퍼가지고 끝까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얘네들을 요즘에 거의 매일 돌아가면서 쓰고 있는데, 저도 뭐 어쩔 때 일을 막 새벽까지 한다거나 아니면 밤늦게 놀다가 들어왔다거나 힘들거나 귀찮거나 하기 싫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하는 관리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짜잔! 러븀이라는 브랜드거든요. Love Your Moment 해가지고 당신의 일상의 아름다움을 전한다, 뭐 이런 브랜드입니다. 그린 시트러스 비타민C 세럼 플러스예요. 예쁘게 생겼죠? 투명투명한 유리병에 초록색 세럼인데요. 요거 이제 제가 요즘 맨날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름이 비타민C가 들어있잖아요. 피부 속의 광채랑 장벽 케어를 집중 케어해주는 비타민 광채 필터 세럼이에요. 미백에 좋은 나이아신아마이드나 tranexamic acid, green citrus 이런 광채나 톤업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watery하거든요. 그리고 끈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피부 사이사이로 빠르게 흡수돼서 촉촉함은 물론이고 속보습이랑 속광채를 동시에 케어가 가능하거든요. 이게 순한 제품이지만 그래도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다 보니까 저처럼 민감한 피부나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살짝 따가움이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소량씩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낮에도 써도 되는지 궁금했었거든요. 낮에 써도 되는데 대신 외출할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낮이랑 밤에 스킨케어 할 때 사용을 하는데 제가 잡티가 많은 피부다 보니까 이런 걸 좀 더 관리해주고 싶다 할 때는 화장솜에 적셔서 이렇게 올려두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데일리 케어로 쓰는 거고 스페셜 케어가 또 있죠. 바로 이겁니다. 러븀 그린 시트러스 비타민C 겔마스크 플러스. 제가 이런 겔 마스크를 되게 좋아해요. 이 팩은 이 세럼에 있는 성분에다가 12종 멀티비타민까지 추가됐어요. 요런. 그래서 피부 잡티나 색소 침착, 흔적 케어에 도움을 줘서 한 장만 사용해도 피부 광채가 86.27% 개선이 됩니다. 이런 겔 마스크 몇십 분만 하고 떼면 유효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이 세럼을 바르고 이 겔 마스크를 부착해주는데요. 이 눈이랑 입에 있는 패치 부분은 좀 더 고민되는 부위에 추가로 붙여줍니다. 자기 전에 붙여서 수면팩으로 사용을 해주는데 다른 마스크들은 제가 자고 일어나 보면은 다 떨어져 있어요. 근데 얘는 제가 자고 일어나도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와, 이게 밀착력이 진짜 좋구나 생각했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유효 성분들이 피부 사이사이에 더 흡수가 잘 되겠죠? 그리고서 이렇게 투명해진 겔 마스크로 변하는데 얘를 하고 일어난 날은 진짜 하루 종일 얼굴에서 빛이 나요. 속부터 빛이 나는 그런 광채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 세럼이랑 겔 마스크를 사용한 지가 꽤 됐는데 제가 원래 여기에 기미가 되게 진했거든요? 그게 좀 연해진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했다. 그리고 얼굴만 관리할 게 아니고 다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요즘에는 제일 중점을 두는 게 보습인 것 같아요. <laughs> 나이가 드니까 쩍쩍 말라가는 느낌? 저 진짜 여러분 귀찮은 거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건 진짜 필요함이 느껴지고 효과가 있다고 느껴지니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헤어 케어도 머리가 어느 순간 좀 많이 빠져가지고 열심히 하기 시작했는데 머리 감고 나와서는 두피에 르네테르 트리파직 두피 세럼 뿌려서 썼었어요. 다 썼다. 다 써가지고 다시 러븀 루트젠 탈모 증상 전문 케어 두피 에센스. 이런 스프레이 타입은 이렇게 칙칙칙 뿌리는 거니까 편하긴 한데 한 이 정도 남았을 때? 부터 스프레이 방향이 막 해가지고 잘 안 나오니까 좀 짜증나더라고요. 이건 제가 하도 많이 보여드리긴 했는데 얘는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피에 대고 쫙쫙 짜면 돼가지고 너무 편해. 지금까지 써본 두피 제품 중에서는 얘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얘를 제일 많이 쓰기도 했고 머릿결은 요즘에 이거 쓰고 있어요. 어반트라이브 스무스 트리트먼트 오일. 오일인데 좀 이렇게 투명색에다가 좀 묽어. 끈적이지 않고 좋아요. 향도 좋고 요즘 참 제품을 잘 만들어. 그래서 요거는 집에서 쓰고 최근에 쇼츠로 소개해드린 올라플렉스 넘버 7 본딩 오일 얘도 너무 좋은데 조금해서 얘는 제가 여행용 파우치에 넣고 가지고 다니면서 쓰려고요. 제가 입술 문신을 했거든요. 제가 원래 립밤을 챙겨서 발라본 적이 없는데 입술 문신 하면은 립밤을 굉장히 잘 발라줘야 돼요. 보습이 생명이거든요. 립밤 집에 여러 개 있지만 전 솔직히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진짜 네팔 가서 사온 히말라야 립밤인데 제형이 좀 독특해. 부드러우면서도 끈적이지 않고 하여튼 좋아. 왜 이게 유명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바디도 원래 진짜 귀찮아서 못 발랐는데 요즘에는 오프온 킵 캄 앤 모이스처 바디로션 이거 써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손톱도 맨날 바짝 깎고 생손톱으로 살았어요. 제가 뭐 맨날 백패킹 가고 산 다니고 이러니까 그거 할 시간이 없었어요 사실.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손톱으로 살았는데 최근에 제 진짜 친한 동생이 네일샵 사장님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선물로 자석 네일을 해줬어요. 제 쇼츠도 올렸었는데 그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그걸 하니까 손톱이 기르고 싶더라고요. 지금 손에 다 안 잡히는데 알리에서 젤 네일을 엄청 샀습니다. 자석 네일을 팔더라고요. 이거 제가 했어요. 예쁘죠? 처음 한 거 치고 자석도 알리에서 사고 이렇게 셀프 네일 하는 거에 다시 빠졌다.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화사님 신곡 나왔잖아요. Good Goodbye? 그거 뮤비를 보는데 화사님 손톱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하얀 색깔 약간 쉬머 펄 같은 게 있는 네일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고 싶더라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톱 다 지웠고요. 집에서 하는 거는 그냥 떼면은 떨어져요. 지속력에 중요한 게 이 손톱에 있는 유분기를 없애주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 있었던 거 이거 오호라. 그냥 알코올 솜으로 닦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베이스 젤, 이것도 아주 옛날에 알리에서 샀던 거. 너무 두껍게 올리면은 경화가 잘 안 돼서 유지력이 안 좋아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얇게 얇게 양 조절을 잘 해가면서 발라야 할 것 같습니다. 제 램프는 오호라 거. 이게 무선이라서 편해요. 투명만 발라도 예쁘네. 화사님이 뭘 바르셨는지 모르겠지만 얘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얘는 자석 아니고 그냥 네일입니다. 오! 세 번 바르니까 이 정도 색깔이 나왔어요. 이 정도만 하고 top coat를 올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어때요? 약간 웨딩 네일 같기도 하고 제 손에 그렇게 썩 잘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요. 손 시커매가지고. <laughs> 젤 네일 하면 장점이 이 광택감이 계속 간다는 거? 단점이자 장점은 집에서 하면 잘 떨어진다는 거? 샵에서 받으면 드릴 같은 걸로 갈아야 되잖아요. 집에서는 좀 시간 지나면은 그냥 어디가 좀 들뜨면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매니큐어라고 하는 그냥 네일 폴리시로 하면은 처음에 발랐을 때만 예쁘고 점점 막 광택도 사라지고 좀씩 까지잖아요, 걔는. 그리고 나는 그 아세톤으로 이렇게 지우는 게 되게 귀찮더라고. 일반 네일 폴리시보다는 저는 젤 네일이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르는 시간도 좀 오래 걸리는 게 귀찮은 점? 몇 시간 동안은 물에 안 닿는 게 유지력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에 제가 집에서 하는 홈케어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